원장님, 유독 40대, 50대가 되면 노화가 되게 팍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피부텐텐 유튜브 댓글에도 이런 걱정 어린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리거든요. 노화 걱정하시는 40대, 50대 분들이 피부과 되게 많이 오시죠.
그쵸. 그때가 딱 <laughs> 나 왜 이래?
더 이상 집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없다 이러고 오시죠.
이렇게 오시는 것 같아.
네. 갑자기 급 늙었어요 이렇게 하고 오시죠.
그래서 그 40, 50대 분들이 피부과에 딱 오셨을 때 저희가 딱 보면 아, 딱딱딱 해드리면 한 5년, 10년 젊어질 수 있겠다 이런 게 딱 있잖아요.
맞아.
근데 이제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안타까울 때가 있죠.
맞아요. 안타까워요.
그냥 뭐 나이 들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 맞아요.
시대가 변해가지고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솔직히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많고 복잡하고 괜히 바가지 쓸 것 같고 이런데 40대, 50대한테 가장 인기 많은 시술이 뭔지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40, 50대 분들이 갖고 계신 고민이 거의 비슷해요. 특별히 뭔가 피부에 문제가 있지 않은 한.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40, 50대 분들이 이거 하면 진짜 무조건 피부 좋아진다 이런 스테디셀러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가장 먼저는 100분이 받으면 100분이 다 만족할 만한 시술이에요. 제가 이때까지 의사 생활을 하면서 이 시술을 해드렸을 때 한 분도 만족 못하는 분을 못 봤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얼굴에 검버섯, 점, 자잘한 잡티들, 평평 사마귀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얼굴이 지저분해 보이고 늙어 보이고 막 이렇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게 웬만하면 한 번의 시술로도 꽤 깨끗해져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 남편분들이 끌려와요. <laughs> 막 이제 우리 어머님께 막 끌려와.
<laughs> 남편,
아, 하기 싫은데 막 이렇게 하다가 딱 받고 나면 오? 이렇게 하시거든요.
엄청 좋아하시죠. 맞아요.
그렇게 점점 피부과에 <laughs> 빠져드셔서 보톡스도 하시고 이런 분들도 많은데, 일단은 뭔가 나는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 그거를 먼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진짜 돈이 안 아까워요.
맞아요. 점이나 뭐 그런 검버섯, 사마귀 이런 것도 사실은 뭐 1, 20대는 거의 없잖아요. 뭐 한두 개 있을까 말까 하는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세월이 쌓이면 그런 것들도 많이 쌓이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40, 50대 분들이 정말 피부과에 그냥 딱 처음 왔다 라고 하면 병원에 여러 번 안 와도 되고 이것저것 복잡하게 안 해도 되고 그거 레이저 진짜 딱 한 번만 해도 진짜 많이 확 좋아지거든요.
맞아요.
1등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음은 그걸 것 같아요. 얼굴을 좀 채우는 거? 나이가 들면 누구나 다 꺼지는 부위가 생기거든요.
맞아요.
그쵸? 저도 지금 약간 관자놀이, 약간 시급한 상태.
네.
공통된 부위가 있어요. 관자놀이 꺼지고, 눈밑 잘 꺼지고요. 옆볼 잘 꺼지고, 팔자 꺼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입 아래 여기 마리오네트 이런 데 꺼지고.
맞아요. 네.
그래서 꺼지는 부위들은 사실 리프팅을 한다고 해결이 되지 않잖아요.
안 돼요.
네. 꺼졌다는 건 피부 속의 볼륨이 줄었다는 얘기거든요. 겉에만 펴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볼륨을 좀 채워줄 수 있는 것들이 정말 필요한데 뭘로 채우죠?
가장 오래된 거는 필러. 이제 필러로 채울 수 있고, 그다음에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워낙 필러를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히알루론산 필러.
있기는 있어서 스컬트라, 쥬베룩 볼륨, 올리디아, 또 레디어스 등등등 콜라겐을 좀 생성해주는 이런 것들로 시술을 많이 하고 있죠. 필러 같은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필러예요. 뭔가 채우는 물질. 히알루론산 필러는 쑥 들어가서 그 볼륨을 그대로 채우고 이렇게 있거든요. 스컬트라는 쉽게 설명드리면 콜라겐 씨앗인데요. 이 씨앗을 이렇게 피부에 콕콕콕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 뿌려주면 그 콜라겐 씨앗이 이렇게 이렇게 자극을 해가지고 콜라겐들을 다시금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러면서 우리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탄력, 볼륨 이런 것들을 보강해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 아니라 이 콜라겐 씨앗으로 인해서 내 피부에서 만드는 콜라겐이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죠.
그쵸.
근데 꺼진 곳을 채우면 오히려 얼굴이 더 커지는 거 아니에요?
제일 걱정하시는 게 그건 것 같아요.
이게 뭔가를 넣으면은 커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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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진 데를 좀 살려주면요, 입체적으로 변하면서 오히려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거기에다 플러스 여기 볼륨이 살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요.
펴져.
펴져요. 그래서 리프팅한 효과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얼굴이 커 보인다기보다는 좀 더 봉긋봉긋 입체적으로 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네, 진짜 신기해요.
맞아요. 신기하게 작아져요. 나이 들면 처진 부위가 생기면서 울퉁불퉁해지는 거잖아요, 라인이.
맞아요.
근데 그 울퉁불퉁한 라인을 꺼진 부위를 좀 채워서 매끄럽게 해주면 얼굴이 좀 입체적으로 되고, 그러면서 얼굴이 희한하게 리프팅돼 보이고 작아 보여요.
맞아요.
그래서 넙대대하게 되지 않는다, 절대로.
절대로. 건물이 오래되면 안에 있는 뼈대도 조금씩 무너지잖아요.
그쵸, 그쵸.
저는 그거를 다시 봉긋하게 세워 올리는 게 채우는 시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빵빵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5년 전에는 그 정도 뼈대가 있어서 더 젊어 보였던 거거든요.
그쵸.
그만큼만 하는 거죠. 나 한 3년 전, 5년 전 요 정도 모습으로 적당한 정도를 지켜서 조금 볼륨을 보강을 해주면 훨씬 자연스럽게 젊어진다.
맞아. 맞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게 주사니까 그거 제일 많이 걱정하시거든요.
그쵸.
아프죠? 얼마나 아파요?
<laughs> 맞아요.
그거 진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아프다.
맞아요. 괜찮아요.
필러든 스컬트라든 쥬베룩 볼륨이든 예를 들면 보톡스 같은 건 피부 겉에다가 여러 번 찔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통증이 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목적이 피부 아래쪽을 채우는 거였잖아요.
네.
그래서 피부 아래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넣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다. 그러면 이제 뼈대를 세웠어요.
네. 그럼 이제 시멘트와 벽돌을 다시 열심히 발라야지.
세웠어요. 겉을 또 이제 칠해야죠.
<laughs> 맞아요.
<laughs> 그게 뭐죠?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울쎄라 써마지죠.
그죠. 리프팅.
네, 리프팅.
아무리 뼈대가 튼튼하게 서도 겉에 막 페인트가 벗겨지고 시멘트가 날아가 있고 하면은 또 이게 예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겉에 마감을 예쁘게 해주는 게 그런 울쎄라 써마지 같은 그런 리프팅 장비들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피부층을 복원을 시키는 거죠. 피부층이 콜라겐이 빠져서 얇아져 있고 탄력이 떨어져 있고 이런 피부에다가 이 장비들로 피부에 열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피부에 열을 넣어주면 피부가 콜라겐을 재생을 시켜요.
맞아.
그래서 피부가 좀 탄탄해지고 좀 쫀쫀해지고 좀 반질반질해지고 이런 효과가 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드라마틱하게 쫙 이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금처럼 우리 노화 예방을 하기 위해서 꾸준히 해주면 좋은 것들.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런 기계들은 언제 진가를 발휘하냐면 딱 한 번 받았을 땐 잘 몰라요. 근데 이게 매년 요거를 받았다는 가정하에 한 5년쯤 되면 어?
모를 수도 있어요.
너는 왜 그대로야?
달라져 있어.
네, 이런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랑.
그래서 적금처럼 이렇게 1년마다 한 번씩 쌓아가시면 노화 예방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울쎄라 써마지가 사실 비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렇죠.
두 개를 1년마다 꾸준히 한다고 하면 그것도 몇백 이렇게 될 수 있어서 굉장히 부담일 수 있는데, 울쎄라 써마지 말고도 비슷한 종류의 다른 장비들이 특히 우리나라에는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저희가 리프팅 강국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laughs> 정말 좋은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내 예산에 맞는 걸로 골라서 꾸준히 관리를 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울쎄라 대신에 슈링크, 써마지 대신에 뭐 텐서마, 뭐 올리지오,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잘 내 예산에 맞게 잘 고르셔서 그냥 1년 주기로 꾸준히 받는 게 더 중요하다.
라든지. 맞아요.
원장님과 저의 얼굴이 각각 나이가 들었을 때 사실 좀 다를 거 아니에요.
완전.
저 같은 얼굴은 여기가 살이 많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처지면서 여기가 비대해질 거예요. 분명히 넙대대해질 거예요.
무거워지죠. 얼굴이 커지는 얼굴.
네.
저는 이렇게 관자 패이고 옆볼 패이고 완전 이렇게 땅콩형 얼굴의 대표 주자가 될 얼굴형이죠.
<laughs> 네. 땅콩형과 네모 얼굴이 되겠죠.
<laughs> 네모 좀 너무 그렇지 않아?
네모?
<laughs> 괜찮겠어요?
호빵?
<laughs>
<laughs> 그런 얼굴이 되겠죠? 얼굴마다 노화가 진행됐을 때 보이는 게 조금씩 다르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거를 또 해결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커지는 얼굴형이신 분들은 또 받으면 좋은 게 깎아주면 좋죠.
그쵸? 네네.
네, 이게 왜냐면은 나이가 들면서 여기 근육이 세지면서 이렇게 얼굴이 점점점 넙대대해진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얼굴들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얘를 좀 줄여서 다시 좀 갸름하게 만들어주는 게 그 사람의 예전 5년 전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은 깎아주면 좋죠.
맞아요.
뭘로 깎죠?
맞아요. 보톡스죠.
보톡스로 좀 이렇게 근육을 정리해주고 좀 윤곽을 좀 가다듬어주면 이게 꼭 갸름해지겠어 이게 아니라 나이를 좀 덜 먹어 보이게 하는, 더 젊어 보이게 하는, 좀 얼굴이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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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톡스가 우리가 보통 이런 이마, 미간, 눈가 이런 주름 펴주는 걸로 생각을 하지만 요거를 또 이제 요런 부위가 아니라 가장자리에 이렇게 얼굴을 깎아주는 칼로도 쓸 수가 있다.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잖아요. 보톡스로 깎아낸 얼굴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제가 원래 이렇게 이 정도로 갸름하지는 않았거든요.
네. 네. 주기적으로 깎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강추해요. 진짜 너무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이게 저 같은 넙대대한 얼굴은 보톡스로 이렇게 쳐가지고 없앨 수 있다 라고 했는데, 그럼 땅콩형 얼굴은 그냥 채우기만 하고 그냥 끝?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보톡스로 땅콩형 얼굴도 다듬을 수 있다.
왜냐면 우리가 많이 쓰는 근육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측두근, 우리가 이렇게 뭔가 씹어 먹을 때 측두근, 광대, 그 다음에 여기 사각턱, 이걸 많이 쓰다 보면은 이쪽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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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대해지고 옆볼은 상대적으로 덜 쓴단 말이에요.
커지죠.
우리가 근육을 안 쓰면 근육이 줄어들잖아요. 그것처럼 여긴 자꾸 들어가고 이쪽 세 군데는 자꾸 자꾸 나오면서 땅콩형 얼굴이 되는데 이 보톡스로 밸런스를 좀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10만큼 쓰는 걸 5만큼 줄여라. 너무 안 쓰는 데는 0만큼 쓰는 걸 좀 5만큼 좀 써주겠니? 이렇게 해서 전부 다 5만큼 쓰게 되면 이 힘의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얼굴형이 가다듬어진다.
근데 약간 그 방법이 조금 다른 거죠. 이런 얼굴은 이제 많이 깎아내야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살짝살짝 필요한 부분에만 해서 라인을 예쁘게 연결해 주려는 목적으로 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주로 시술 얘기를 하긴 했지만 시술만 받고 땡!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한다. 이러면 또 이게 도루묵이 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집에서도 케어를 잘 하셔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게 또 그렇게 막 엄청 복잡하거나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 그럼 이제 나 40대, 50대 약간 얼굴이 처지고 좀 노화가 왔는데 집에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뜨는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권수현.
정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